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 배웠어요. 다고 하다, 야고 하다. 예, 배웠어요. 보고 우리 활용 연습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예, 보기 예문을 보고, 예, 예문을 보고 문장 완성하는 거예요. 예, 다 같이 대답, 예, 다 같이 대답할게요.
안녕하세요.
자가씨가 결혼한다고 해요. 예, 나번.
누구한테?
우리 민경 씨 대답해 볼게요.
네. 네.
나번.
아, 정말요? 누구한테서 그 소식을 듣다고 했어요?
예, 누구한테서 그 소식을 들었어요? 예, 예, 들었어요.
들었어요?
예, 잘했어요. 그다음에 가번, 우리 춘하 여사님, 가번, 이번에 가번 문장 완성해 보실게요.
어디로 신혼여행 가요?
예, 어디로 신혼여행을 가세요?
가요?
예, 어디로 신혼여행을 가세요?
가세요?
예, 바다를 좋아해서 제주도로 가기로 했어요. 3번 우리 채린 씨 한번 질문해 볼게요. 예, 시작.
아, 이번 주 금요일 저녁에 우리 식은 오는 수업에 안 왔는데 자가씨에게도 소식은 전해주세요.
네, 잘했어요. 소식을 전해주세요. 네, 이따가 연락할게요. 그럼 다음 우리 옷을 사고 싶은데 어디에 가면 여기 이제 질문이 있어요. 예, 가번이 이제 질문을 할 거예요. 이렇게 질문을 하고 나번이 다른 사람에게서 들은 정보예요. 다른 사람에게서 들은 정보로 어디로 가세요? 이렇게 지난 시간에 했어요. 예, 우리 예, 했어요.
네.
요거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가번은 우리 민경 씨 가번 1번에 가번 해주시고 1번에 나번을 우리 수진 씨, 예, 아니 민지 씨, 예, 민지 씨 할게요. 네, 할 수 있어요. 자, 시작.
옷을 사고 싶은데 어디에 가면 좋을까요?
동대문에 가보세요. 옷 종류가 많고 가격이 싸다고 해요.
아, 예, 잘했어요. 그러면 2번을 우리 민지 씨가 가번, 예, 질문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나영 씨가 이 정보를 토대로 대답하는 사람 나번 할 거예요. 예, 시작.
노트북을 사고 싶은데 어디에 가면 좋을까요?
용산 전자상가에 가보세요. 가격이 싸고 현금으로 계산하면 깎아준다고 해요.
예, 잘했어요. 깎아준다고 해요. 그러면 이제 3번. 3번은 우리 나영 씨가 예, 질문할 거예요. 그리고 우리 춘하 여사님 예, 대답할 거예요. 나번. 자, 시작.
한국의 전통 문화를 보고 싶은데 어디에 가면 좋을까요?
용인 민속촌 가보세요.
네.
옛날 생활 모습도 볼 수 있고 전통 문화 공연도 볼 수 있어요.
네. 전통 문화 공연도 예, 볼 수 있어요. 예. 잘하셨어요. 그러면 4번은 우리 체리 씨, 예, 물어보는 가번 역할 할 거고요. 우리 민경 씨 대답하는 나번 역할 할 거예요. 자, 시작.
포항에서 부모님이 오신대 어디에 가면 좋을까요?
네.
네, 제주도에 가보세요. 한국에서 가장 유명한 관광지라고 해요.
네, 관광지라고 해요. 예, 정말 잘하셨어요. 예, 지난 시간 예, 잊어버리지 않고 예, 며칠 동안 안 까먹고 잘하셨어요. 그러면 오늘 예, 수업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즐거운 한국어 35쪽, 정확한 한국어 27쪽 할 거예요. 예, 선생님 딸이 나에게 말했어요. 오늘 오후에 영화를 보고 싶어요. 같이 영화를 보러 가요. 딸이 오후에 영화를 보러 가자고 했어요. 영화를 보러 가자고 했어요.
그래서 오후에 딸과 같이 극장에 가려고 해요. 예. 오늘, 아니, 어제죠. 어제 감기 때문에 병원에 갔어요. 감기가 심한 것 같아요. 의사 선생님이 나에게 말했어요. 약을 먹고 3일 후에 다시 오세요. 의사 선생님이 약을 먹고 3일 후에 다시 오라고 했어요. 예, 오라고 했어요. 예. 아내가 남편에게 말해요. 예, 요즘 일교차가 심하니까 이 옷을 입으세요. 아내가 요즘 일교차가 심하니까 이 옷을 입으라고 했어요. 예. 일교차가 심하니까 예, 이 옷을 입으라고 했어요. 그래서 오늘 학습할 거 배우기 이전에, 문법 배우기 이전에 어휘 공부해요. 환절기, 일교차, 유의하다. 예, 세 가지 혹시 알아요? 환절기. 여러분 환절기 알아요?
날씨가
우리 바쁠 때, 철이 때,
네, 맞아요. 요즘 같은 때를 환절기라고 해요. 자세하게 말하면 겨울이에요. 겨울 추웠어요. 요즘은 무슨 계절이에요?
봄,
겨울, 봄.
봄, 봄,
그래요. 봄.
봄,
예, 봄이에요. 겨울에 추웠던 기간을 지나서 봄으로 오는 기간. 날씨가, 예, 계절이 바뀌는 거예요.
바꿔.
겨울에서 봄으로. 그리고 또 여름에서 가을로, 가을에서 겨울로. 이렇게 계절이 바뀌는 시기를 환절기, 계절이 바뀐다. 그래서 환절기라고 해요. 그리고 환절기에는 일교차가 심하다. 이런 말 많이 해요. 일교차. 기온, 습도, 기압 따위가 하루 동안에 변화하는 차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아침에는 추워요. 요즘 날씨 보면 아침에는 추워요. 낮에는
네,
네.
해요.
네. 따뜻해요.
낮에 더워요.
낮에는 약간 따뜻해요.
따뜻하고 심지어 더워요.
어,
더울 때도 있어요.
좋아요.
그리고 또 해가 지고 저녁 무렵에는 또다시
좋아요.
추워요.
예, 추워요.
쌀쌀해요.
쌀쌀해져요. 그러니까 하루에도 이렇게 급격하게 날씨가 바뀌는, 변하는 이런 거를 일교차라고 말해요.
그리고 이런 환절기에는 일교차가 심하니까 감기 걸리지 않게 건강에 유의하세요. 이런 말 많이 해요. 네, 환절기에는 일교차가 심하니까 건강에 유의하세요. 이런 말 많이 해요. 유의하다, 조심하다. 예. 쉽게 말해서 조심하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마음에 새겨두어서 조심하며 관심을 가져라. 예, 건강에. 유의하다, 건강에 조심해라. 예, 관심 갖고 조심해라 라는 뜻이에요. 예. 그래서 오늘 배울 문법은 자고하다, 라고 하다 예요. 자고하다. 먼저 이제 자고하다. 예, 한번 보세요. 화면. 자고하다는 다른 사람의 권유나 제안을 전달할 때 써요. 다른 사람의 권유나 제안을 전달할 때. 청유형 인용 표현이에요. 청유형 인용 표현. 청유. 예, 부탁하다. 예, 부탁하다 할 때 청유형이라고 많이 해요. 권유, 청유형. 예, 부탁할 때, 예, 권유할 때, 예, 청유. 부탁하거나 권하거나 할 때 청유형. 예. 그러면 평서형은 뭐예요? 평서형은 일반적인 어체예요. 일반적인 어체. 예. 평서형, 청유형. 그래서 여기는 이제 청유형 인용 표현이라고 그래요. 인용, 인용하다, 빌려다 쓰다. 예. 남이 한 것을 빌려다 쓰다, 인용하다 해요. 그래서 청유형 인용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알아두시기만 하면 돼요. 예. 그래서 그 표현은 청유형 인용 표현이고 방식은 다른 사람의 권유나 제안을 전달할 때 쉽게 풀어서 얘기하면 예, 다른 사람의 권유나 제안을 전달할 때 자고하다, 예, 동사에 자고하다 할 수 있어요. 그럼 라고 하다, 라고 하다 동사에 붙어요. 동사라고 하다는 다른 사람의 명령이나 부탁을 전달할 때 써요. 마찬가지로 인용 표현이에요. 근데 이거는 명령형이에요. 명령. 뭐뭐 해. 예, 명령, 지시. 예, 명령형. 명령형일 때 라고 하다라고 써요. 인용 표현, 똑같은 인용 표현인데 하나는 그냥 다른 사람의 권유나 제안이고, 으라고 하다는 명령이에요. 명령이나 부탁을 전달할 때 라고 하다 사용하면 돼요. 그래서 우리 교재에 그림 보면서 설명해서, 예, 설명하고 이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예, 교재 즐거운 한국어 35쪽. 예, 즐거운 한국어 35쪽 그림 나와 있어요. 예, 그림. 예, 유미 씨가, 이 사람이 유미 씨예요. 예, 유미 씨가 나트 씨에게, 예, 나트 씨에게 물어봐요. 예, 이번 여름 휴가 때 어디에 가요? 예, 이번 여름 휴가 때 어디에 가요? 했더니 나트 씨가 대답해요. 남편과 같이 이야기했어요. 우리 같이 설악산에 갑시다. 남편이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남편이 설악산에 가자고 했어요. 예, 예, 남편이 설악산에 갑시다 한 그 권유 제안 이 표현을 인용해서 유미 씨한테 답을 해요.
가자고 했어.
남편이 설악산에 가자고 했어요. 예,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다음에 또 몇 가지 예문 선생님이 말해요. 남편이 저한테 말했어요. 우리 오늘 저녁에 삼겹살을 먹읍시다. 예. 남편이 우리 오늘 저녁에 삼겹살을 먹읍시다 라고 제안을 했어요. 예. 그래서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얘기해요. 남편이 저녁에 삼겹살을 먹자고 했어요. 삼겹살 맛있어요. 삼겹살 알아요?
네.
네, 금방 먹었어요.
<laughs> 알아요. <laughs> 맛있어요. 삼겹살. <laughs> 쌈 싸 먹으면 맛있어요.
금방 먹었어요.
<laughs> 많이 먹으면 살쪄요. <laughs> 삼겹살 먹자고 했어요. 예, 삼겹살 먹자고 했어요. 예. 선생님께서 여러분에게 얘기해요. 예. 한국어 발음이 어려우면 듣기 CD를 많이 듣고 따라 읽으세요. 그래요. 그러면 예, 선생님이 듣기 CD를 많이 듣고 따라 읽으세요. 이 말을 여러분이 다른 사람에게 얘기해요. 선생님께서 듣기 CD를 많이 듣고 따라 읽으라고 하셨어요. 라고 하셨어요. 예, 듣기 CD 많이 듣고 따라 읽으세요.
예. 그래서 자고하다. 예, 자고하다는 어떤 일을 같이 합시다 라고 다른 사람이 말한 내용을 다시 말할 때, 예, 사용을 해요. 다시 말할 때. 남편이 아내에게 같이 설악산에 갑시다 라고 말했어요. 그 일을 다른 사람에게 다시 말할 때 남편이 설악산에 가자고 했어요 라고 말해요. 으라고 하다. 예, 으라고 하다, 라고 하다는 뭐뭐을, 뭐뭐를 하세요 라고 다른 사람이 한 말을 다시 말할 때 사용해요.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듣기 CD를 많이 듣고 따라 읽으세요. 예, 라고 말했어요. 선생님이 말한 것을 다른 사람에게 다시 말할 때 선생님이 듣기 CD를 많이 듣고 따라 읽으라고 했어요. 예, 하셨어요. 했어요. 예. 그래서 먼저 자고하다, 예, 동사 자고하다 형태 변화 볼 거예요. 동사하고 붙으면 어떻게 변하나. 받침 없어요, 있어요. 예, 타다 받침 없어요. 자고하다, 타자고 하다. 앉다 받침 있어요. 자고하다, 앉자고 하다. 예, 똑같아요. 예, 동사에 자고하다는 받침 없어요, 있어요. 똑같아요. 예, 형태 변화 똑같아요. 그러면 라고 하다, 라고 하다 한번 볼게요. 예, 동사에 라고 하다, 예, 라고 하다가 예, 붙으면 어떻게 바뀌나 한번 볼게요. 받침 없어요. 보다, 받침 없어요. 라고 하다, 그대로 보라고 하다. 예, 보라고 하다. 예, 씻다, 씻다. 받침 있어요. 씻으라고 하다, 씻으라고 하다. 예, 이렇게 바뀌어요. 여기서 또 불규칙. 예, 불규칙 있어요. 우리 비읍 불규칙, 리을 불규칙 많이 나와요. 예, 볼게요. 돕다. 비읍 왔어요. 도우라고 하다. 예, 도우라고 하다. 듣다. 디귿, 디귿 왔어요. 들으라고 하다. 낫다. 예, 낫다. 시읒, 낫다. 예, 나으라고 하다. 예, 나으라고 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우리 예문을 통해서 좀 더 학습해 보도록 할게요. 네.
자, 딸이 오후에 영화를 보러 가다. 예, 가다. 받침 없어요. 가다. 가자고 했어요. 의사 선생님이 약을 먹고 3일 후에 다시 오다. 예.
오라.
오라고 했어요. 예. 아내가 오늘 날씨가 추우니까 이 옷을 입다. 예, 입다. 입으라고 했어요. 예. 남편이 설악산에 가다. 갑시다 라고 제안했어요. 예, 우리 제안, 예, 명령, 예, 제안, 자고하다, 예, 자고하다예요. 가다, 예, 갑시다 했어요. 그러면 가자고 했어요. 예, 남편이 설악산에 갑시다. 설악산에 가요. 예, 다 괜찮아요. 가자고 했어요. 예, 그러면 남편이 저녁에 삼겹살을 먹읍시다 했어요. 예, 먹읍시다. 먹자고 했어요. 예, 먹자고 했어요. 선생님께서 한국어 듣기 CD를 많이 듣고 따라 읽으라고 하셨어요. 예, 따라 읽으세요. 읽으라고 하셨어요. 으라고 하셨어요. 예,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 계속해서 즐거운 한국어 35쪽 교재에 예문 있어요. 예, 예문 볼게요. 교재 예문. 교실 청소를 하다. 예. 교실 청소를 합시다. 예. 바꿔요. 교실 청소를 하자고 했어요. 예. 책을 읽으세요. 예, 책을 읽으라고 했어요. 책을 읽으세요. 책을 읽으라고 했어요. 예. 추가 예문 볼게요. 차가 막히니까 지하철을 탑시다. 타자고 했어요. 타자고 했어요. 예, 친구가 금요일 9시에 하는 드라마를 보세요. 보라고 했어요. 예, 보라고 했어요. 남편에게 주말에 등산합시다. 등산해요. 등산하자고 했어요. 예, 등산하자고 했어요.
아이한테 손을 깨끗이 씻어. 예, 깨끗이 씻어요. 씻으세요. 아이한테. 예, 다 괜찮아요. 깨끗이 씻어. 좀 더 다정하게 아이한테 깨끗이 손을 씻으세요. 예, 할 수 있어요. 예, 손을 씻으라고 했어요. 씻으라고 했어요. 예, 많이 아프면 약을 먹으세요. 예, 약을 먹어요. 예, 많이 아프면 약을 먹어요. 먹으라고 했어요. 예, 예문 봤고요. 다음에 이제 제약을 볼 거예요. 몇 가지 규칙, 제약사항을 볼 거예요. 예. 그래서 화면 보시면 리을 받침으로 끝나는 용언의 경우에는 라고 하다와 결합한다. 용언, 예, 꾸며주는 말이에요. 용언. 예. 그래서 리을 받침으로 끝날 때, 리을 받침으로 끝날 때 어떻게 바뀌나 볼게요. 놀다, 예, 놀다, 리을, 예, 놀라고 하다, 놀라고 하다, 예, 열다, 열라고 하다, 예, 열다, 열라고 하다, 예, 바꿀 수 있어요. 예, 리을 받침으로 끝날 때는 라고 하다 라고 해요. 라고 하다 라고 해요. 예. 그리고 또 하나 부정표현 안, 예, 안, 아니, 예, 부정, 예, 아니다 라고 부정하는 거예요. 예, 부정표현은 지 말라고 하다, 지 말자고 하다로 쓴다. 예문 통해서 볼게요. 아이한테 아이스크림을 먹지 말라고 했어요. 예, 먹지 말라고. 예, 예, 먹지 말라고. 예, 예, 아이스크림 안 돼. 부정 표현이죠. 아이스크림 먹으면 안 돼. 예, 그래서 아이스크림을 먹지 말라고 했어요. 지 말라고. 지 말라고 했어요. 예. 비가 오니까 친구한테 나가지 말자고 했어요. 예. 비가 오니까 친구한테 안 나가. 어? 우리 나가지 말자. 예. 그래서 나가지 말자고 했어요. 지 말자고 하다. 예. 지 말자고 하다. 예. 이렇게 바뀌어요. 부정표현 봤어요.
다음에 주다. 예, 주다의 경우, 예, 달라고 하다의 형태로 사용된다. 예, 예문.
네.
네? <laughs> 아유, 깜짝아. <laughs>
죄송해요.
누구야?
공부하는 중이에요.
<laughs> 누구세요?
아니, 남편이 밥 먹으라고.
<laughs> 밥 먹으래요? 아, 밥 먹으라고.
아직 공부하는 중인데.
그래요. 네, 밥 먹으라고 했어요. 예, 체리 씨.
예.
아, 진짜 정확하게 표현했어요. 남편이 밥 먹으라고 했어요. 오늘 학습.
그라고 했어요. 근데 지금 공부하는 중인데 어떻게 밥 먹으라고 해요?
예. <laughs> 공부하는 중이에요. 예. 밥 먹으라고 했어요. 남편이. 예. 아니, 그 남편분이 우리 학습에 도움되시는 말을 하셨네요. <laughs> 예. 주다. 예, 주다의 경우 달라고 하다의 형태로 사용된다. 예, 예문 통해서 봅시다. 저 손님이 냉면 한 그릇 더 달라고 했어요. 손님이 냉면 한 그릇 더 주세요 했겠죠? 주세요. 주다. 예, 주다의 예, 존댓말. 예, 주세요 했어요. 예. 교수님이 냉면 한 그릇 더 주세요. 요거를 다른 사람한테 인용해서 표현할 때 더 달라고 했어요. 달라고 했어요. 예, 달라고 하다. 예. 그다음에 아이가 동화책을 사주세요 했어요. 사주세요.
라고 했어요.
하니까 사달라고 했어요. 인용해서 쓸 때 사달라고 했어요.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까지 우리 봤어요. 불규칙이.